파이팅. 됐어.
아, 아. 아, 제발. 제발. <laughs> 이거 근데 양호한 거잖아, 솔직히.
5살인 게 어디야?
6만 명 수용하는데 대기 순서 7만 5천? 뭐야? 오버워치? 이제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<laughs> 너랑 말 좀 해야 되겠는데. <laughs> 기도하는 것밖에 없어. 여기서 더 이상 튕기지 않도록. 이거 표팔제 올리려고.
저 가가지고 그냥?
또 그 지랄하네. <laughs> 한 입만 먹어보자. 착실하게 줄고 있어. 7만 3천 명. 지금 소리가 너무 큰데요.
탈색하려고.
아, 나랑 대화해야 되는데.
아,
소리는 좀 줄이자.
야, 너무 작잖아.
아, 소리 들어야 되는 게임이야?
오, 그럼.
발소리 이런 거 있어, 얘도?
오, 그럼.
아, 배그 같은 거야?
왜 이럴까? 뭐 생각했다.
구동현 씨, 도시 파괴자.
아이,
10억짜리 운석, 철학가. 너 귀족? 족 같은 소리 하네. 이거 표팔제 올린 건데.
그니까, 삐처리해.
어. 근데 나 욕한 거 아니야. 족이라 그랬어. 기역 받침.
달 같은 소리 안 해?
어.
아,
족발 먹고 싶다.
아, 맛있겠다.
나 어제 닭강정 먹었잖아.
아, 야, 대박이야.
아따 맛있겠다. 아니, 맛있더라.
왜 이렇게 걸려? 아, 렉 걸려.
도리도리는 왜? 이따가 다시 켜야지.